존경하는 동래 구민 여러분, 탁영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무더위에 숨조차 뜨거운 폭염에도 구민을 위해 애쓰시는 김정수 부구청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권영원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동래구청이 신청사 이전과 함께 설치한 디지털 공보 게시대를 이용 중이던 동래 구민의 의견을 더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동래구청이 디지털 행정혁신의 추진으로 도입한 디지털 공보 게시대는 기존 종이 기반의 고시공고 게시판을 고해상도 스크린으로 전환하여 시인성과 홍보 효과를 높이고 폐기물 감소로 친환경적인 행정 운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터치 스크린을 통해 누구나 쉽게 정보를 검색하도록 정보 접근성을 크게 향상하였습니다. 그런데 본 의원이 디지털 공보 게시대를 이용하여 느낀 몇 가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고시 공고면입니다. 현재 디지털 공보 게시대를 보면 첨부 자료를 확인해야 하는 공고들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세요 라는 문구만 표시되어 있어 자료를 바로 확인할 수 없으며 이에 따라 별도로 홈페이지를 검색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공고문은 공문 전체가 화면에 표시되지 않고 공고문이 하단에 잘린 채 게시되어 있습니다. 아이티 활용이 익숙하지 않은 주민들에게는 큰 불편으로 느껴져 오히려 정보 접근성을 반감시키게 됩니다. 두 번째, 홈페이지와 공보 게시대의 불일치입니다. 현재 동래구 홈페이지의 고시공고 탭에서 채용을 검색하면 다섯 건의 채용 공고가 검색되지만 공보 게시대에는 한 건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종 고시공고는 각 사업 담당자가 행정 업무 포털의 공보에서 내부 결재를 거쳐 게시됩니다. 목록 여덟 건 중 네 건은 게재 방법 게시판이 체크되어 있지 않고 세 건은 체크를 했음에도 게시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게시물의 중복 게시입니다. 이 역시 홈페이지에 게시됐다는 것은 작성의 문제가 아닌 공보 게시대 시스템의 문제로 보입니다. 구청 홈페이지의 고시공고와 연계된 자동 표출 시스템 구축을 통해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자 했으나 구축 방향에 다소 미흡한 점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게시 내용입니다. 오십오 인치 화면 두 곳에 동일한 내용이 노출되어 있어 다양성과 효율성 측면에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행정고시 근거의 미기재입니다. 구청은 행정절차법과 개별 법령에 따라 각종 행정고시를 하고 있으며 이 내용들을 디지털 공보 게시대에도 고시됩니다. 그러나 공고 근거가 부족한 몇몇 게시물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큐알코드의 인식 오류입니다. 공보 게시대는 정부 사업과 구청 사업을 함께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중 행정안전부 등 중앙부처의 큐알코드는 십여 차례의 다른 환경에도 인식이 원활하였으나 구청 자체 사업 게시물의 큐알코드 인식에는 오류가 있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의 개선 방안을 제안하겠습니다. 첫째, 고시공고 자료를 보다 신속히 확인하도록 게시 방법의 개선을 제안합니다. 대다수의 고시공고가 첨부 파일을 별도로 확인하게 되어 있어 내용이 한 번에 확인되도록 자료 표출 방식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두 개의 화면 중 한 면을 활용해 동래고을 게시를 제안합니다. 지면 인쇄 없이도 구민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구정신문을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더욱 신속하고 효율적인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체크리스트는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사건에 예방하고 안정적인 작동을 지원합니다. 게시 후에도 현장에서 테스트를 진행하며 이중 점검을 통해 문제 발생 시 서둘러 수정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행정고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행정의 일방적인 추진이 아닌 주민의 의견을 수용하고 주민과 함께 결정하는 과정의 실현이며 행정에서도 결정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핵심 절차입니다. 민간 기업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만큼 높아진 구매자들의 기대 수준에 기업 존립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고객의 중심의 품질 관리를 핵심 가치로 모든 역량을 집중하게 됩니다. 갈수록 복합적이고 세분화된 주민의 욕구에 대응해야 하는 행정 역시 작은 오류나 반복 실수가 전체 조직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 품질 관리가 디지털 공보 게시대에도 드러날 수 있도록 본 의원의 적극적인 검토를 당부드립니다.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곧 다가오는 장마에 모두가 안전할 수 있도록 기후재난의 최선, 최전선에서 늘 한 발 앞선 대응을 당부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